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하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이백오십오 면 로마서 십일 장 십삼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가 이방인인 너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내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찢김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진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또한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접붙임이라 하는 어, 과수의 좀 특이한 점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돌감람나무와 참감람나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도 그렇죠. 돌자가 들어가면 돌배, 돌복숭아, 돌자가 들어가면 여러분 뭐가 연상이 되십니까? 상품성이 없고 별 볼 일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별로 주목을 받지 못하고 쓸모없는 과수인 것이죠. 자, 그런데 참이란 것이 붙으면 뭘까요? 참자가 붙게 되면 진짜 좋은 열매를 맺는, 굉장히 좋은 열매를 맺는 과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 보면 돌감람나무와 참감람나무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감람나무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백성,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돌감람나무는 누구일까요? 이방인들입니다. 어, 하나님의 구원 밖에 있는, 어떻게 보면 어, 이방인들이죠. 오늘 여기 있는 우리 모두도 원래는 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어, 우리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복음 밖에 있었고 우리는 지옥을 향해 떨어질 수밖에 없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참남나무, 참감람나무 가지가 어, 붙어 있어야 될 그 자리에 돌감람나무 가지가 접붙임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자, 분명히 그 자리에는 참감람나무 가지가 붙어 있어야 할 자리인데 저 그 참남나무, 참감람나무 가지 얼마가 꺾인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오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선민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이 보낸 수많은 선지자들, 예언자들의 말씀을 거역하고 대적을 합니다. 잡아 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귀를 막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나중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뿌리치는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참람나무 가지가 꺾여지고 만 것이지요. 그 자리를 대신한 것이 누구입니까? 돌감람나무 가지가 그 자리에 접붙임을 받았습니다. 원래는 그 참감람나무에 붙어 있을 수 없는 존재인 것이죠. 그런데 농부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 쓸모없는 쓸모없는 열매를 맺는 그 돌감람나무 가지를 그 꺾여진 자리에 붙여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뿌리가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돌감람나무의 뿌리에서부터 잘못된 그 뿌리에 다 있다 보니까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죠. 근데 이제 돌감람나무 가지가 참감람나무의 접붙임을 받다 보니까 이제 그 참감람나무의 진액을 함께 받는 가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좋은 열매를 맺을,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네들은 참감람나무 가지니까 자기들은 끄떡없이 자기들은 구원을 받아놓은 것이다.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다. 그런데 그들이 착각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들이 잘난 줄 알았어요.
자기들이 의로운 줄 알았어요. 자기들이 뭔가 특별해서 그렇게 된 줄 압니다. 자, 그런데 그 진액이 어디로부터 올라와서 가지가 사는 것입니까? 원뿌리에서 올라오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공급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하나님 없이 교만에 빠져서 자신들의 의를 자랑합니다. 교만한 자리에 떨어지고 마는 것이죠. 결국은 그 자리를 결국은 돌감람나무 가지가 대신하게 되고 이제 돌감람나무 가지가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돌감람나무 가지를 향하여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고입니까? 너희가 잘나서 그렇게 된 거 아니다. 너희가 원래 어떤 존재인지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 너희는 돌감람나무, 쓸모없는 열매를 맺는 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이었지 않느냐. 그러나 농부 되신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자리에서 꺾여졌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가 그 자리에 붙어졌다. 너희가 의로웠느냐? 너희가 뭐 잘난 부분이 있느냐? 너희의 공로가 있느냐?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너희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러니까 늘 너희는 겸손하고 감사하여라. 절대로 너희는 교만하지 말아라. 절대로 목에 힘주지 말아라. 너희가 대단해서, 너희가 의로워서, 너희가 잘나서 그 자리에 있는 것 아니다. 너 능력으로 그 열매 맺고 있는 거 아니다. 지금 너의 삶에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너희가 살고 있는 것이다. 너가 착각하면 안 된다. 오늘 사도 바울은 돌감람나무였던 우리에게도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깨달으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처럼 되지 않으라는 법이 어디에 있겠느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내가 교만에 빠져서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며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되겠느냐? 우리도 그 자리에서 꺾여질 수밖에 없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를 꺾이게 되면, 이 축복의 자리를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자리는 또 다른 돌감람나무 가지가 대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계 선교 역사를 이렇게 살펴보면 한번 세계 선교의 흐름을 한번 보십시오. 복음이 어떻게 전해졌습니까? 이스라엘에서 초대교회 사도들을 통하여서 이제 로마로 건너갑니다. 로마에서 이제 유럽 전역으로 복음이 뻗어져 나가게 되죠. 자, 유럽 중에서 가장 대표격인 영국을 통하여서 신대륙 아메리카, 미국으로 복음이 건너갑니다. 또 그곳의 복음을 통하여서 이제 아시아 지역으로 중국, 또 우리 조선, 일본으로 복음이 들어옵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 오늘 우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원래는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지 않았어요. 얼마나 우리가 저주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백 년 전에 우리 이 땅의 삶을 보시면 얼마나 찢어지는 가난 가운데 얼마나 비천한 삶을 살았는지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을 보면 아무리 우리가 어렵고 힘들다 하지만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을 보면 옛날 왕들이 먹어보지 못한 것들을 우리는 먹고 삽니다. 우리가 찍어 바르는 것을 보면 옛날에 왕후들이 누리지 못한 호사를 오늘 우리는 물광을 내면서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옛날 사람들이 누리지 못했던 온갖 편리를 우리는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과 백 년 전이, 불과 백 년 전이 복음이 이 땅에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함께 들어왔습니다. 그냥 시간이 지나니까 우리가 잘 산 거 아닙니다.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복음을 받아들이는 곳에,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부흥하고 교회가 서는 곳에 그 땅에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계의 축복의 흐름을 한번 보십시오. 유럽 지역이 얼마나 강성했습니까? 근데 그 복음이 이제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죠. 근데 유럽은 이제 쇠퇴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 원인이 어디 있느냐? 복음이 쇠퇴하게 되죠. 복음이 쇠퇴하고 교회가 쇠퇴하면서 이제 그 나라의 영광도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국도 마찬가지. 전 세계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국가였습니다. 복음의 중심되는 역할을 하는 나라가 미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알다시피 <coughs> 미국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교회가 쇠퇴하고 복음이 쇠퇴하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 아시아 권역이 어떻습니까? 특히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놀라운 이 땅에 전무후무한 부흥의 불길이 어, 일어났습니다. 한국교회가 한때 천이백만 성도라 자랑하게 되었고 세계에서 자랑하는 큰 규모의 교회가 우리나라에 열 개 이상이나 되었습니다. 세계 교회가 다 놀라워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샌가 천이백만이 이제 팔백만 아래로 쪼그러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한국 교회의 다음 세대가 급격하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미 사라졌습니다. 오늘날 보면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가 부지기수예요. 오늘 우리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복음이 쇠퇴하고 교회가 쇠퇴하면 하나님의 축복도 쇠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우리나라의 복음이 쇠퇴하니까 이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제 여기서 끝나나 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아시아 권역에서 복음이 남미 지역으로, 요즘에는요 저 중앙아시아 지역의 네팔, 그 네팔이 어떤 곳입니까? 불교 국가지요. 네. 근데 그 네팔이 엄청난 부흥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흥이 일어나고 어, 아프리카, 남미, 아시아, 저 동남아시아 지역 구석구석에 복음이 들어가면서 그곳에 놀라운 부흥이 또 일어나고 있고, 그 부흥과 함께 그 지역에 놀라운 축복이 불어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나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원래는 돌감람나무 가지였습니다. 복과는 상관없는 비루한 인생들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린 그 자리에 오늘 우리가 그 자리에 접붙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왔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때 우리의 영이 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삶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지가 꺾어지는 순간에 우리가 지난날 아무리 꽃 피우고 무성한 잎을 내며 아무리 좋은 열매를 지난해까지 맺었다 할지라도 그 가지가 꺾어지는 순간에, 그 나무에서 떨어지는 순간에 그 가지의 운명은 끝나는 것입니다. 죽는 것입니다. 왜? 그 생명은 가지 자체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나무의 원뿌리에서부터 진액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 나무에 연결되어 있을 때만이 생명을 누리고 번성할 수 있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우리는 날마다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겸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자리, 축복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기를 힘쓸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 자리를 빼앗기게 되면 다른 누군가에게 이 축복은 옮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축복의 자리 빼앗기시겠습니까? 나중에 우리 땅을 치고 후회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 이 놀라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놀라우신 은혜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는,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과 연결되어지고 주님과 연합되어질 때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아가며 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돌감람나무요, 그 나무에 붙어있던 가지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무익한 자들이었고 불 가운데 던져질 수밖에 없는 멸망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꺾어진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돌감람나무 가진 우리를 이곳에 우리가 참감람나무에 우리가 접붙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아무 의도 없고 자격도 없고 공로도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접붙임을 받아 예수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원가지도 깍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께서 돌감람나무 가지이겠느냐. 오늘 우리가 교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이 자리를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에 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또한 간절히 원합니다. 원가신 우리 이스라엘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오늘 이스라엘을 접붙일 수 있는 그 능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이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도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참감람나무 가지에 그 자리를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직도 멸망의 자리에 떨어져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아직도 복음이 들어가지 못한 수많은 종족과 수많은 백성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서 저들도 참남, 감람나무 가지에 연합된 자가 되어서 생명을 얻게 하시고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참 감람나무 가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어서 주님 마지막 날 임하실 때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구원의 백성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